예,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7장 50절부터 58절까지, 50절부터 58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다윗이 이 골리앗을 죽이고 이스라엘 전쟁을 승리로 이끈 내용입니다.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집에서 빼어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소리 지르며 블레셋 사람을 쫓아 가이와 에그론 성문까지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의 상한 자들은 사아라임 가는 길에서부터 가드와 에그론까지 엎드러졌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와서 그들의 진을 노략하였고
다윗은 블레셋 사람의 머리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갑주는 자기 장막에 두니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나감을 사울이 보고 군장 아브넬에게 묻되 아브넬아, 이 소년이 네 아들이냐? 아브넬이 가로되 왕이여, 왕의 사심으로 맹세하옵나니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매
왕이 가로되 너는 이 청년이 누구의 아들인가 물어보라 하였더니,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블레셋 사람의 머리가 그 손에 있는 채 아브넬이 그를 사울의 앞으로 인도하니.
우리 58절 합독하겠습니다. 사울이 그에게 묻되 소년이여 누구의 아들이뇨? 다윗이 대답하되 나는 주의 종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이니이다. 아멘. 예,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이걸 보면 다윗이 이제 골리앗을 넘어뜨렸어요. 이게 돌에 맞아서 넘어졌는데 넘어지고 나니까 다윗이 달려가서 그냥 지체하지 않고 막 그냥, 자 보세요. 볼매를 돌려서 뛰어가면서 돌려서 넘어지자 말자 그냥 뛰어가가지고 그의 칼집에서, 골리앗의 칼집에서 칼을 빼서 골리앗의 목을 잘라버렸어요. 이건 뭐 하냐면 지체하지 않고 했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드라마라든지 아니면 영화 같은 걸 볼 때 격투를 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전쟁 영화 같은 거 전쟁도 있고, 그러면 상대방이 죽었는 줄 알고 그냥 우리가 막 그냥 두 손 들고 이겼다고 환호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그 사람이 또 다시 살아나서 반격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이 다윗은 그런 기회를 절대로 안 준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신앙생활하면서도 믿음도 이 사단 마귀가 나를 공격할 수 있는 기회를 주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믿음으로 달려갈 때 그냥 이렇게 쭉 달려갈 수 있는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우리가 겟세마네 기도에서도 말씀하면서 사단 마귀 특히 베드로 보고 하는 얘기가 시몬아 시몬아 마귀가 너를 밀까부르듯 하였으나 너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내가 위에서 기도했다 그러시잖아요. 이건 뭐냐면 사단 마귀에게 사단 마귀가 시험했다라는 말도 할 수 있지만 더 나아가서는 이 베드로가 사단 마귀가 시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줬다. 기회 그러는 거예요. 이게 우리 살아가는데도 똑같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뭐 지금은 나이가 이렇게 들어서 머리도 흰 게 많고 하지만 그 20대 초반에는 제가 이렇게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저희 고모부께서 운영하는 그 가게를 갔어요. 거기를 가게를 갔더니 거기에 있던 점원으로 일하시던 분이 하시는 얘기가, 아, 이제 고등학교 갔냐고. 아, 나 분명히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대학교를 갔는데 나보고 고등학교 간, 그 제가 되게 동안이었거든요. 그만큼 그때는 이제 어릴 때는 그런 이런 이 동안이었었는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 동안인데도 신학교를 다니면서 전도사를 했어요. 전도사 했는데 이제 안산에서 사역을 했었는데 금요일 날 공부 수업 끝나고 이제 영등포에서 한 10시에서 10시 반 정도 버스를 타고 이제 안산으로 가요. 그럼 안산에 가면 11시쯤 되면 이제 저녁 기도회가 시작이 된단 말이에요. 부랴부랴 가요. 그러니까 걸어가는데도 천천히 걸어가는 게 아니고 시간을 다퉈야 되니까 엄청 빨리 걸어가요. 그런데 이 영등포역 앞에 거기에는 사창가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그 10시가 넘어가면 이 그 여자들이 남자들을 막 잡아서 끌고 들어가요. 하다못해서 막 그냥 팔을 잡고 끌고 들어가고요. 옷을 잡아당기고요. 가방 들고 가는 사람한테는 가방 잡고 막 끌고 들어가고 막 그래요. 근데 저같이 그렇게 어리게 보이는데도 막 제 가방을 잡아당기고 막 끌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 인도로 가기가 너무 불편해가지고 피해서 차도로 갔어요. 차도로.
차도로 이렇게 갔어요. 그런데 그 차도로 이렇게 가는데 그 차도로 가니까 너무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방법이 안 돼가지고 인도로 다시 올라왔는데 자꾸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보면 자꾸 막 또 끌고 가요. 그러면 제가 그런 얘기 하거든요. 그 낮은 방법이 없을까? 어떻게 하면 이 방법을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제가 그 사람들은 전부 그런 나쁜 일을 하는 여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중에는 뭐 어쩔 수 없이 팔려온 사람도 있을 것이고 먹고 살기 위해서도 하는 사람이 하여튼 여러 종류가 있을 텐데 그 사람들 보고 오늘 금요일에 교회 기도하러 가는데 교회 같이 가자고. 예. 금요일에 오늘 우리 기도하러 가는데 같이 가자고 그러면 딱 두 종류의 사람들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뭐냐면 어떤 사람 팔을 잡아당기다가 그냥 슥 놓고 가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죄책을 좀 느끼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슥 놓고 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어깨를 탁 때리고 가요. 아, 재수 없다고. 어깨를. 그러니까 그런데 뭐냐면 그 사람들이 그래서 이제 매주 금요일마다 그 시간에 막 지나가니까 거기에 나와서 일하는 사람들은 거의 한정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한 6개월 이상 그렇게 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는 내가 지나가는데 그 잡는 아가씨들이 없더라고요. 뭐냐면 기회를 주면 다 끌고 들어가고 막 그냥 이렇게 되어지는데 중요한 것은 거기에서 교회 가서 기도하자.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 믿자 이 말이잖아요. 이 제약 것 그만두고 기도하자. 예수님의 이름 앞에 이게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그 어둠의 권세들이 다 떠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신앙생활할 때 이 악한 자들이 침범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믿음으로 경계하고 딱 서갈 수 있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래서 복을 딱 베고 나자 말자 이스라엘 백성들과 블레셋 사람들이 다 같이 보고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저 전쟁이 어떻게 되나, 골리앗과 다윗과의 싸움이 어떻게 되나, 여기서 누군가가 한 명만 죽으면 한쪽은 완전히 무너지고 한쪽은 난리 나잖아요. 딱 무너지는 순간 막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 유다 사람들이 막 소리를 지르면서 그곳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기 시작하고 블레셋 사람들은 막 도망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뭐냐면 전쟁에 딱 이기고 나면 그냥 그 다음에는 골리앗을 이겼으니까 이스라엘 사람과 유다 사람들이 막 다윗한테로 달려와 가지고 쉽게 말하면 다윗을 이 어깨 위에 올리고 막 행거래를 치고 잘했다고 막 그냥 블레셋 사람들이 도망간다고 그 좋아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거 하지 아니하고 다윗을 막 그러지 아니하고 전부 다 일제히 소리치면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기 시작하고 블레셋 사람들은 도망가기 시작하는데 이 에그론 성문까지 쫓아가면서 계속 싸우고 계속 죽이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뭐냐면 우리가 살아가다가 보면 우리 많은 성도들이 조금 이렇게 뭐라 그럴까 힘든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다가 하나님이 그 문제를 열심히 기도하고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면서 그렇게 싸우듯이 열심히 기도하고 애쓰다가 문제가 좀 해결되고 나면 그 다음에 턱 내려놔요. 그 다음부터는 그 문제가 좀 해결됐으니까 기도도 좀 안 하고 열심도 없고 이렇게 돼버려요. 그러다가 보면 믿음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걸 통해 가지고 믿음을 올라가게 하고 우리에게 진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주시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그 위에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주저앉아 버려요. 주저앉아 버려요. 올라가기 전에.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우리의 신앙을 조금 있다고 이렇게 그냥 전쟁 안 하고 그냥 이겼어 다윗을 행가래 치듯이 막 그냥 그러지 말고 쭉 계속해서 믿음을 키워갈 수 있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그렇게 전쟁을 하고 다윗이 골리앗의 머리를 잡고 이제 오는 거예요. 그의 옷은 이 골리앗의 갑옷은 다윗, 제가 저게 타이핑을 잘못 썼어요. 갑주를 저 장막이나 성전 가로하고 성전인데 저 성전이 아니고 저 장막은 다윗의 장막이에요. 다윗의 장막에다가 거기다가 이제 다윗이 옷을 갖다 이어놓고 그렇게 옷을 갖다 이어놓고 이 골리앗의 갑옷을 그거 갖다 이어놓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다윗의 이 갑옷을 다윗이 그걸 들고 가가지고 막 들고 간다든지 자기가 뭐 이렇게 한다 그러면 이 전쟁은 전부 다 다윗에게 쏠려버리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다윗에게 쏠리지 않게 해도 결국은 사울이 다윗을 적으로 만들어 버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갑옷을 들고 가고 내가 이 전쟁 이겼다고 설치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옷은 자기 장막에 숨겨놓고 이제 이 머리는 사울에게 갖다 줘야 되잖아요. 이 골리앗의 머리를 사울에게 줬더니 사울이 그것을 예루살렘으로 이제 가져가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 다음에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다윗이 싸우는 걸 보고 이런 걸 보니까 이렇게 다 보이잖아요. 위에서, 언덕 위에서부터 시작해서 보기 시작하니까. 그리고 전쟁에서 이기고 그 골리앗의 머리를 들고 이제 다윗이 오고 있으니까 이 사울이 아브넬 장군한테, 야, 쟤 다윗이 쟤 누구 아들이냐, 어디 애냐, 지금 내 그전에는 내가 뭐 관심도 없었지만 내 앞에 와가지고 찬송하고 하프를 탈 때 귀신이 떠나가고 머리가 상쾌해지고 나 그랬고, 이번에는 또 이런 문제, 저놈이 내 앞에서 내 문제, 힘든 문제마다 해결해주는 저놈의 이름이 누구 뭐냐, 누구 아들이냐 그랬더니 아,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골리앗의 머리를 들고 사울 앞에 왔을 때 사울이 직접 물어요. 너 누구 아들이냐? 그랬더니 다윗이 기가 막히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하냐면 주의 종, 주의 종, 예, 자기 아버지도 주의 종이라고 하는 거예요. 주의 종, 베들레헴의 주의 종 이새의 아들 다윗입니다. 자기만 주의 종이라, 지난번은 자기가 주의 종이라 그랬잖아요. 자기만 주의 종이 아니고 우리 아버지 이새도 주의 종인데 주의 종 이새의 아들입니다. 이게 뭔 말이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전부 다 종으로 살아야 된다. 종으로. 제가 이제 제 간증을 가끔씩 하는데 우리 성도들도 그런 경우가 있을 것 같아서 하는 거예요. 똑같진 않지만 상황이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 교회에서 이렇게 전도사로 섬기다가 보면 요새는 그런 기도를 하는 분들 많지 않아요. 근데 옛날에 우리 이렇게 예배 기도를 하던 권사님들, 그 다음에 또 개인 기도하던 권사님들, 장로님들이 또 대표 기도하던 장로님들, 이분들이 목사님을 위해 기도할 때는 맨날 주의 종을 축복해 주시고 주의 종을 그런 기도를 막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쟤는 뭐 그때는 정말로 뭐랄까 뭐 성경도 많이 알지 못하고 신학교는 갔지만 그렇잖아요. 모르는 상황에서 야, 왜 저렇게 주의 종, 주의 종 그럴까? 아, 뭐 우리 주의 종이라 그래도 아, 주의 종이지 자기 성도들의 종은 아니지 않냐? 권사님의 종이나 장로의 종은 아니지 않냐? 그때 그냥 우리 목사님을 축복해 주시고 이렇게 기도하지 왜 주의 종, 주의 종 그럴까? 제 혼자 그런 얘기 했거든요. 속으로 야, 좀 그렇다 그랬었는데 나중에 제가 신앙생활 더 하고 성경을 더 알고 믿음을 더 알아가고 그 다음에 이 성경의 의미를 더 알아가니까 이 주의 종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축복인지 몰라요.
얼마나 복된 건지 몰라요. 정말로 뭐랄까 목사라는 단어보다가도 더 좋은 단어, 비교할 수 없는 단어가 주의 종이라는 단어를 나중에 내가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를 때는 몰라가지고 바보짓을 하다가도 나중에 알았더니 아, 이게 얼마나 좋은 건지 알았다. 그래서 나중에 제 나름대로 이런 생각하기를, 아, 권사님들도 장로님들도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신 분들은 뭐냐면 그런 성경적인 신학적인 지식은 없고 성경적인 깊이는 없을 수 있어도 하나님이 주시는 이 영적인 은혜는 있어 풍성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미리 미리 이렇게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뭐냐면 다윗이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내 아버지도 주의 종, 나도 주의 종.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주의 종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뭐냐면 이 성경에 보면 그러나 아, 주님 이 종을 주께서 축복해 주시고 종을 붙잡아 주시고 이런단 말이에요. 우리 성도들도 권사님이고 장로님이고 집사님이고 하나님의 자녀지만 하나님, 아, 이 종을 좀 도와주옵소서, 이 종을 좀 붙잡아 주옵소서, 이 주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이게 가장 큰 겸손이에요. 겸손. 가장 큰 겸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그 겸손한 마음을 갖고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이 세 가지를 얘기할 수 있어요. 첫째로는 사단 마귀가 우리에게 공격하는 기회를 주지 말아라. 네. 한 번에 다 그냥 전심전력하고 뛰어가고 달려가서 사단 마귀가 이렇게 줄 기회를 주지 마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다윗이 갑옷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자기 장막에 숨겨놓고 자기를 드러내지 말아라. 네. 자신을 드러내다 보면 안 그래도 사울 이 전쟁 끝난 다음에 다윗이 사울의 적이 되는데 이거 갑옷을 자꾸 자기를 드러내다 보면 이게 사단이 역사하게 되어져 가지고 적을 만들게 된다. 그래서 이렇게 겸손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되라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우리 모두는 주님 앞에서 종으로 살아야 된다. 종으로 살아야. 이것이 가장 큰 축복이다. 이것을 이렇게 산 사람이 누구냐면 다윗이 살았어요. 그러니까 이 전쟁에서도 함께 하셨고 승리하게 하셨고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어갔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윗처럼 이렇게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승리를 이끌어가고 모든 환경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축복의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다윗처럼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도 또 사단과의 싸움에서도 그들이 우리에게 이렇게 틈타지 못하도록 깨어서 일을 처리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옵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주의 종으로 축복해 주셔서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의 기도의 제목에 주께서 축복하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기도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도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그 위기에 빠졌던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의 위기에 있는 모든 여러 가지를 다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옵소서. 질병이든지 자녀의 문제든지 가정의 문제든지 우리 삶의 모든 어려운 문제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해결되어지도록 주께서 축복해 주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우리 권사님 신동숙 권사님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면서 기도 제목 내놓습니다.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베푸시고 능력과 권능을 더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에서든지 기뻐하며 감사하며 순종할 수 있는 지혜를 소망하며 예물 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 권사님에게 큰 믿음 주시고 담대함 주시고 주께서 다윗처럼 축복하여 주옵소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